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연말이 되었습니다. 연말이 되면 다사다난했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정치적으로 다사다난했고 파크 골프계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10가지 뉴스를 골라보았습니다. 큰 뉴스도 있고 작은 뉴스도 있지만 뉴스라고 하는 게 새로운 소식이기 때문에 전년도보다는 새로운 소식이 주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금년도에 저희 청년-효원 채널을 사랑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변함없이 청년-효원 채널을 계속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1대 뉴스부터 볼까요? 금년도의 1대 뉴스는 대한파크골프연합회장의 선거가 되겠습니다. 12월 20일로 되어 있는데 10시부터 3시까지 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는 4명의 후보자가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20만을 배포해서 150여 명의 선거인단이 선거하는 소위 간접 선거입니다. 직접 선거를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아무튼 참신한 후보를 뽑아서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금년도에는 전국 규모 대회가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했다. 작년도에 보면 약 30%가 증가했고 국제대회라는 이름도 3개가 있었습니다. 금년도에 다시 시작한 그런 대회는 서산시장배라든가 충북도지사배라든가 부산일보배, 남원시장배, 또 기타 여러 가지 대회가 있었습니다. 이런 대회가 많아져서 일반 회원들도 참석할 기회가 많은 그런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실업선수단 창단입니다. 화천군에서 남녀 6명, 즉 남녀 3명씩 해서 총 6명을 선발했는데요. 경쟁률이 약 100대 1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이러한 선수단을 통해서 파크 골프 붐을 조성하고 화천군민을 교육을 시키고 하는 등등의 목적으로 창단을 했다고 합니다.
과연 파크 골프계에서 이런 실업팀의 창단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시금석이 되는 그런 이벤트라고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유튜브 실시간 중계입니다. 청년-효원이라고 하는 제 채널에서 핸드폰을 가지고 실시간 중계를 4번을 했습니다. 물론 메이저 방송에서 했는데요. 화천에서의 경우를 보면 약 20대의 카메라가 동원되고 거기에 들어간 경비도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비록 그 핸드폰으로 하는 이러한 유튜브 실시간 중계가 화면이 깨지는 등의 약간의 어색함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실용적으로 볼 때 이런 중계가 계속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제1회 대통령기 대회가 열렸다고 하는 겁니다. 3월 15일, 16일에 위천 파크 골프장, 경북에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약 600명의 선수가 참여를 했고 기타 학생이라든가 심판이라든가 운영요원이라든가 해서 총 820명 정도가 참석을 해서 이런 대회를 했는데요. 대통령기라고 하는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한 대회여서 뉴스로 선정해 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크린 파크 골프 토론회가 되겠습니다. 즉 10월 31일에 서울시 의원회관에서 파크 골프 활용 공간 최적화, 건강 증진을 위한 스크린 파크 골프의 역할, 파크 골프 접근성 개선, 그리고 파크 골프의 미래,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을 했는데요. 아쉬운 점은 입장료 문제라든가, 그리고 실제를 스크린에 구현하는 문제라든가 이런 핵심적인 내용 토론이 아쉬웠습니다. 일곱 번째 뉴스는 서울에 77개의 새로운 파크 골프장을 26년까지 조성한다라고 하는 서울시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 조성할 수 있는 적지 문제가 됩니다. 현실적으로 볼 때 대부분 한강 고수부지에 있고, 그런데 이 한강 고수부지는 환경적인 여러 가지 법적 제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조성 발표 전에 이런 환경에 관한 법적 문제를 어떻게 잘 해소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선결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초등학교 파크 골프 동아리 결성이 되겠습니다. 즉 문막에 있는 반개 초등학교에서 학생 수가 총 38명밖에 안 되지만 이러한 그 파크골프 동아리를 결성했다고 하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다. 즉 그 생활체육 저변 확대의 본보기로서 이러한 뉴스를 그 8대 뉴스로 꼽아봤습니다. 역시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이런 스포츠로서 파크골프가 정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파크골프 선수의 서열화가 되겠습니다. 즉 몇몇 전국 규모대, 즉 6개 규모의 전국 규모의 대회의 성적을 가지고 이제 선수를 서열화를 했는데 44명까지 이렇게 서열을 매겨 놓았습니다. 모든 전국대회 규모에 대해서 우승권에 있는 선수를 대상으로 했으면 좀 더 좋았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이런 것들이 파크골프의 엘리트 스포츠가 되는 계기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10번째는 파크 골프 교실 경쟁률이 최고조에 달했다는 겁니다. 즉 파크 골프에 대한 사회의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서 파크골프 교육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의 수가 상당히 많이 늘었고, 그래서 영등포 파크골프인 경우에 전후반 약 2.5대 1의 경쟁이 있어가지고 선발돼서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라 돼가지고 10대 뉴스로 선정해 보았습니다.